그 여러분들 영화나 드라마 잘 보시나요? 요즘에 드라마 잘 보고 계시는 거 있으신가요? 예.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에 아 이제 그 결말에 따라서 해피 엔딩이 있고 sad ending이 있습니다. 해피 엔딩은 해피가 말 그대로 행복한 거 아닙니까? 주인공이 아, 잘 되는 겁니다. 주인공이 마지막에 잘 되는 것을 해피 엔딩이라고 하고, sad ending은 sad라는 말이 슬픈이라는 뜻이지 않습니까? 주인공이 잘 안 돼가지고 잘못돼가지고 아, 슬프거나 어렵게 되는 것을 이제 sad ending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해피엔딩이 좋으세요? sad ending이 좋으세요? 드라마를 볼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해피엔딩을 기대하면서 봅니다. 그래서 그 어느 설문조사를 보니까 팔십칠 점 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아, 해피엔딩, 아, 주인공이 잘 되기를 아, 기대하면서 봅니다. 아, 이유는 주인공과 나를 동일시하기 때문에 그래요. 주인공이 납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잘 되면 나도 기뻐요. 근데 주인공이 잘 안 되면 아, 슬프고 그리고 신경 쓰여요. 그 예전에 어느 드라마에서 주인공이 이렇게 교통사고로 이렇게 죽게 된 거예요. 그날 그 주간에 그 방송국 홈피가 마비가 됐습니다. 왜냐하면 시청자들이 거기다가 댓글을 다는, 살려야 된다. 아, 죽이면 안 된다. 아, 그래가지고 막 어떤 분은 그랬대요. 아, 주인공을 살리지 않으면은 방송국을 폭파시키겠다. 막 그렇게까지. 왜냐하면은 주인공이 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 있지 않습니까? 유치원 아이들을 데리고 영화관 가서 슈퍼맨을 보지 않습니까? 걔네들은요, 그때부터 빨간 보자기 목에다 메고 늘 이러고 다녀요. 자기가 슈퍼맨이라고. 예. 왜냐하면 주인공과 자신을 동일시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영화를 보거나 드라마를 볼 때 해피엔딩을 기대하면서 봅니다. 그 범죄도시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예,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제 일 편은 이천십칠 년도에 개봉했습니다. 그래서 관객이 육백팔십만 관객을 동원하면서 뭐 그런 대로 뭐 잘 된 영화였습니다. 그리고 범죄도시 이가 올 오월에 개봉을 했어요. 관객이 얼마나 모였냐 지금까지. 그러니까 이제 오월이니까 유월, 칠월이니까 이제 한 석 달 이제 한 거 아닙니까? 관객이 천이백칠십만. 오, 이 코로나에. 코로나 때 개봉한 영화들 다 속된 말로 죽었습니다. 다 실패했어요. 그런데 이 범죄도시가 천만이 넘, 천이백칠십만이라고 하는 엄청난 흥행을 아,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영화 평론가가 그 흥행의 이유가 뭐냐?
마동석 캐릭터에 있다 그랬어요. 그 마동석이라고 하는 배우가 있어요. 예, 몸도 좋고 등치도 좋고. 근데 이 영화를 보신 분 알지만 완전 슈퍼맨이에요. 예. 그분의 주먹 한 방 맞으면 다 뻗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십 대 일이든 이십 대 일이든 상관없어. 마동석만 나타나면은 그 게임은 끝난 거예요. 다 이기는 거예요. 뭐 총이고 뭐고 필요 없어. 예. 그러니까 옛날 기본, 기존 영화는 어떠냐면 고, 주인공이 조금 어려움을 당하잖아요. 이렇게 악이, 악역하고 싸우다 보면 주인공이 막 어렵고 힘들고 막 거의 뭐 죽어가는 상황 속에서 누군가가 도와주거나 해가지고 이제 극적인 반전을 통해서 이기는데 이 영화는 그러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마동석이에요. 예. 마동석만 나타났다면 끝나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게 먹힌 거예요. 코로나 때 너무 힘들어. 좌절이 있고 실패가 있고 너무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마동석을 보는데 너무나도 통쾌한 거예요. 마동석이 내가 돼가지고, 내가 마동석이 돼가지고 이 험난한 문제 어려움을 다 극복하는 게 이게 동화가 되니까 사람들이 그 영화에 열광하게 되고 그렇게 흥행에 성공하게 됐다. 그렇게 아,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영화의 장르에 이런 해피엔딩과 새드 엔딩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엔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앵그리 엔딩이에요. 앵그리라는 말 아시죠? 화난다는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냐? 이 해피엔딩과 새드 엔딩은 누구의 중심으로 보는 거냐면 주인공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주인공이 잘 되면 해피엔딩이고 주인공이 안 되면 새드 엔딩입니다. 앵그리 엔딩은 뭐냐? 악역. 주인공과 대항하는 그 악역이 잘 되는 거예요. 악역이 잘 되면 어때요? 화가 나. 목사님, 그러면 새드 엔딩과 앵그리 엔딩이 같은 얘기 아닌가? 좀 달라요. 왜냐하면 주인공이 잘못된다고 해서 악역이 반드시 이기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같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영화에서 주인공도 죽고 악역도 죽고. 근데 그게 아니라 주인공은 죽는데 악역은 너무나도 잘 돼. 그러면은 화가 나죠. 이것이 바로 앵그리 엔딩입니다. 예를 들자면 주인공이 은행 강도예요. 그 은행 강도 해가지고 은행을 터는 거예요. 여러분, 은행을 터는 거는 범죄죠. 그죠? 그래갖고 은행을, 주인공이 은행을 터는데 사이렌이 울리고 경찰들이 따라와요. 그러면 상식적에서 누가 이겨야 돼요? 경찰이 은행 강도를 잡아야 되잖아요. 근데 주인공이 은행 강도예요. 그래가지고 은행 강도가 주인공이 은행에 있는 돈을 훔쳐가지고 도망을 갈 때 관객은 어떠한 마음이 드냐면 이 경찰이 안 됐으면 좋겠어. 주인공이 잘 탈출을 해야 돼. 그래가지고 가다가 뭐 길이 막히거나 아니면은 길이 끊어지거나 교통사고가 나거나 해서 경찰들이 못 따라오고 주인공이 안전하게 도망가면은 아이고 잘 됐다 기쁜데, 그게 아니라 경찰에 의해서 주인공이 잡혀버리면 화가 나는 거예요.
예. 이게 바로 어, 앵그리 엔딩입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이 망하고 악역이 잘 되는 것을 우리는 앵그리 엔딩이라고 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우리나라가 예를 들어서 일본하고 뭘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무조건 뭘 하든지 일본한테는 이겨야 돼. 그죠? 예. 뭐 경제고 사회고 예를 들어 스포츠 경기를 하다 못해. 근데 올림픽에 가서 일본하고 경기를 하는데 축구도 지고 배구도 지고 농구도 지고 야구도 지고 예. 핸드볼도 지고 일본한테 계속 경기에 지면은 어때요? 뭐 화가 막 나. 막 짜증이 나. 어. 이거는 뭐 선과 악을 떠나서 감정적인 거죠. 그래서 예, 그런 식으로 예. 우리는 어려운데 악인이 악역하는 사람이 잘 되면 막 화가 나는 것. 이것이 바로 앵그리 엔딩입니다. 요나서를 보면, 구약성경에 요나서를 보면 하나님이 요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앗수르의 수도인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회개시키라는 겁니다. 근데 요나는 그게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앗수르는 이스라엘의 철천지 왼수예요. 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나라가 바로 앗수르입니다. 그러니까 요나가 그 하나님의 사명에 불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갑니다. 다시스라는 곳으로 도망을 가려고 하는데 이 다시스가 어디냐면 지금의 스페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에서 스페인이 얼마나 멉니까? 그러니까 땅끝 아주 멀리 가버리려고 한 거죠. 그리고 배를 타고 가는 가운데 풍랑을 만나서 그래서 물고기 이 뱃속에 들어가게 먹혀가지고 들어가게 되고 삼 일 뒤에 물, 물고기가 토해내서 도착한 땅이 앗수르인 거예요. 그래갖고 요나가 하는 수 없이 니느웨 수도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회개하세요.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회개하세요. 하나님이 심판하십니다. 들릴랑 말랑 듣든지 말든지 뭐 열심히 전하는 것도 아니에요. 안 듣기를 원하는 거예요. 요나는 안 되기를 원하니까. 저 앗수르는 망해야 될 나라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에, 들릴랑 말랑 하면서 회개하세요. 안 하면 하나님이 치십니다. 회개하세요. 안 하면 하나님 치십니다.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맡은 일을 다 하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산꼭대기 올라가. 그리고 기다리는 거예요. 뭐요? 언제 망하나. 왜? 내가 제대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거든. 대충 전한 거예요. 미워가지고. 그래가지고 언제 망하나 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데 웬걸 요나가 그냥 대충 들릴랑 말랑 그냥 건성어로 복음을 전했는데 그게 이 니느웨 사람들을 뒤집어 놓은 거예요. 왕도 회개하고 백성들도 회개하고 심지어 가축들도 금식하면서 회개하는 거예요.
우와, 그러니까는 요나가 어떻게 되냐면 요나가요, 화가 나는, 화가. 망해야 되는데 저것들이 망하지 않고 구원을 받게 됐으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앵그리 엔딩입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서 십팔 장의 말씀인데 오늘 말씀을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하나님은 악인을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악인이 회개하고 다시 회복되어서 잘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이십삼 절의 말씀인데 같이 읽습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겠느냐. 하나님의 뜻은 악인이 심판받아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악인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살아서 잘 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이 이스라엘은 화가 나게 만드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의 국운은 어떠냐? 풍전등화요. 에스겔 시대 때 유다라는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지금 먹히느냐 마느냐, 두 번의 포로기를 겪으면서 공격을 통해서 나라가 거의 존립 위기에 와 있습니다. 그 절대 위기의 상황 속에 있는데 그때 그 유대인들, 유대 백성들이 어떠한 이야기를 하냐면 옛날 속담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속담의 내용이 뭐냐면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기 때문에 우리의 이가 시리다, 이런 말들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우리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이스라엘 땅에 관한 속담에 이르기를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그의 아들의 이가 시다 함은 어찌 됨이냐. 여러분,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기 때문에 내 이가 시립니다. 이 말이 되는 이야기세요? 지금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풍전등화예요. 바벨론에 의해서 나라가 망할 상황이 와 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어렵게 되고 우리가 이렇게 죽게 되는 상황은 누구 때문? 아버지 때문인 거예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기 때문에 오늘 내 이가 시립니다. 조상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망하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는 돌아보지 않고 누구 탓해요? 조상 탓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들은 무죄하다, 자신들은 억울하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난 잘못한 게 없는데 고난이 옵니다. 그리고 이 고난에 억울해 죽겠는데 더 화나는 것은 악인인 바벨론은 더 잘 되고 있어요. 원수가 더 잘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역사가 어떻게 돼요? 앵그리 엔딩이 돼버리는 거예요. 요나가 회개하는 니느웨 백성들을 보면서 막 화가 나듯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인들이 잘 되는 것을 보고 화가 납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하나님은 악인 잘 되는 것을 원하신다. 하나님은 악인 잘 되기를 좋아하신다 하면서 불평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진단은 다릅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어렵고 힘들고 나라가 망하게 된 탓은 누구 탓이냐? 그것은 조상 탓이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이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스라엘 탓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자신들이 악하다, 자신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나는 의롭다, 나는 잘났다, 내 말이 옳다 그러면서 남 탓, 조상 탓, 아버지 탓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이십사 절의 말씀인데 같이 읽습니다. 만일 의인이 돌이켜 그 공의에서 떠나 범죄하고 악인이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대로 행하면 살겠느냐? 그가 행한 공의로운 일은 하나도 기억함이 되지 아니하리니 그가 그 범한 허물과 그 지은 죄로 죽으리라. 누구 탓입니까? 내 탓인 거예요. 왜 심판받습니까? 내가 잘못했기 때문에 심판받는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자기의 죄를 돌아보지 않고 자기 잘못한 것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여러분, 내가 옳다, 의인의식을 가지게 되면요, 무조건 남 탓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심판받는 거예요. 내가 옳다, 내가 잘못한 것 없다, 내가 의인이다라고 생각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나와 다른 사람은 다 악인이 되고 다 잘못하게 되고 있는 거예요. 마치 하나님이 악인은 살리시고 의인을 심판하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내가 옳다, 내가 의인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죄입니다. 선악과의 결과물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답변은 뭐냐? 첫째, 죄는 너희들 때문이다. 너의 죄의 책임성을 인정해라. 남 탓하지 말고 너가 잘못한 거야. 둘째, 하나님의 공의는 죄를 지은 사람에게 임한다.
셋째, 그러나 죄를 졌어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다시 살리시고 구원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라가 풍정드나 무너지고 위기의 상황에 오게 된 것은 조상 탓이 아니라 남 탓이 아니라 내 탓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스스로를 의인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이스라엘이 악인입니다. 이게 아주 극단적인 예인데, 제가 준회원 전도사 시절이에요. 한 이십 년 전 일입니다. 그때 제가 이제 전도사들 이제 교육을 받아서 목사 안수 받고 이제 교육을 받는데, 그 준회원 교육을 갔는데 그때 강사 목사님이 이제 오셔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강사 목사님이 그때 섬기던 교회는 조그만 시골 교회인데, 이분이 시골 교회에 계시기 전에 대형 교회에 계셨습니다. 대형 교회에 계시다가 시골 교회를 가게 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분이 대형 교회 아주 이름만 대도 알만한 교회의 담임 목사님으로 가셨어요. 가셨는데 그 교회에 원로 목사님이 계신 거예요. 그 교회에서 한 삼십 년 목회하신 원로 목사님이 계신데 감독까지 지내셨습니다. 감독은 감리교에서는 총회장급이니까 명망이 높으신 목사님이죠. 근데 이 목사님이 주일 예배 때마다 참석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일에는 안 오시고 주일 예배만 오시는 거예요. 근데 주일 예배 오시면 그 예배만 드리고 그냥 가셨으면 좋은데, 오시면 온 교회를 다 이제 검사하시는 거예요. 화장실도 가서, 아, 김권사, 이 화장실 왜 이래? 이거 청소 좀 해, 청소 좀 해. 이분이 또 군목 출신이라, 군인 군목 출신인데 이게 엄격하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딱 이제 장의자 예배 드릴 때 딱 앉으시면은 이게 라인이 안 맞잖아요. 그러면 김권사 줄 맞춰, 줄 맞춰. 이 라인 줄 맞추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강대상의 목사님이, 담임 목사님이 와서 이제 기도하고 예배 준비하는데 그 목사님, 원로 목사님 소리가 귀에 자꾸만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담임 목사님 말씀보다 원로 목사님 삼십 년 목회했으니까 아버, 믿음의 아버지잖아요. 그러니까는 교인들이 담임 목사님 말씀보다는 원로 목사님 말씀을 더 잘 듣는 거예요. 원로 목사님 오면 딱 꼼짝도 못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시키면은 어, 다 그냥 그대로 그냥 딱딱딱딱 하는 거예요. 일사천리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이 담임 목사님이 노이로제에 걸렸어요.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원로 목사님이 오실 때마다 주눅이 드는 거예요. 오늘은 또 뭔 얘기를 하실까? 오늘 또 어딜 또 돌아다니시면서 또 지적을 하실까? 그게 너무나도 스트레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원로 목사님이 미워지더래요.
얼마나 미워졌느냐? 그분이 솔직한 표현이 그냥 한밤중에 원로 목사님 집 찾아가서 저 뒷골목으로 데리고 가서 맞짱 뜨고 싶대요. 그리고 예, 언제 돌아가시나? 원로 목사님 빨리 천국 가셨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 들더래요. 아니 근데 매주 오실 때마다 더 건강하시는 거야. 더 젊어지시고 막 그러시고 씩씩해지시는 거야. 그러니까요, 화가 나더래. 담임 목사 화가 나. 왜 안 돌아가시지? 왜 안 아프시지? 아프시면 병원 가시면 안 오실 텐데. 예, 막 화가 나더래요. 그러다가 어느 날 본인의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내가 목사인데 그 목사님을 미워하고 언제 돌아가시나 저 기다리고 있고 화가 나고, 그런 자신의 그 죄인된 성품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교회를 사임했답니다. 왜요? 나를 지키기 위해서. 내 믿음 지키기 위해서. 사람들은 큰 교회 사임하고 시골 교회 가니까 사람들이 다들 왜 그러냐? 그 큰 교회, 그 좋은 교회, 그 대우도 얼마나 좋으냐? 근데 왜 그 교회를 왜 나오고 이 시골 교회로 왔느냐? 자기의 마음을 몰라서 그런 거래요. 그러면서 내가 이 지금 시골에서 목회하는 게 너무나도 행복하다. 왜? 우선 남을 미워하지 않아서 행복하고 화나지 않아서 행복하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목회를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하다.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현실에 보면요, 나는 참 힘든데요, 내 원수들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돈도 잘 벌고요, 아, 되게 또 건강한지 형통해. 그러면 어떻게 돼요? 화가 납니다. 화가 나. 짜증나요. 왜요? 내가 옳기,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옳고 내가 의인이고 내가 주인공이라고 생각하니까 나는 잘못한 것 없고 다 남 탓인 거예요. 하다못해 아버지 탓까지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남 탓하면 망한다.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오늘 에스겔서 십팔 장에서 말씀은 아주 중요한 신앙의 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내 인생이 앵그리 엔딩, 화나는 인생이 아니라 해피 엔딩, 행복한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요, 남 탓하지 말고 내 안에 있는 죄성을 인정해야 됩니다.
내가 악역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나는 악역이고요, 나는 죄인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을 때 우리의 인생이 행복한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인생의 주인공이 누구입니까? 내 인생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신 거예요. 나는요? 나는 악역이에요. 악역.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죽어야 내 인생의 해피엔딩이 될 줄로 믿습니다. 목사님, 그러면 총을 쏴서 죽나요? 아, 그런 얘기가 아니라 내가 죽는다는 얘기는 내 자아를 죽이는 거예요. 그동안은 내 좋은 대로 살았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았어. 내 욕구대로 살았어. 그 내 욕구를 주님의 십자가 앞에 죽이고 이제 내 마음을 주님으로 채워서 주님으로 기쁘고 주님으로 행복하고 주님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야 내 인생에 하나님이 주인공 되셔서 내 인생의 드라마를 해피엔딩으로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요, 장동건이 주연으로 나오는 영화를 보러 갔어요. 이야, 장동건이 나온다. 얼마나 잘생겼어요. 그래, 장동건 얼굴 보려고 영화 갔는데 장동건이 앞에 조그만 오 분 정도 나온 다음에 나오지를 않네. 그러면 그게 무슨 주인공이에요? 그죠? 이게 무슨 영화냐? 이게 무슨 주인공이야? 악역만 뒷다 나와. 그러면 영화가 어때요? 재미없어요. 하나님 내 인생의 주인공이십니다. 내 인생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펼쳐가셔야 되는데, 그래야 내 인생이 재밌고 해피엔딩이 되는데, 하나님은 없고 나만 나와, 악역만 나와, 악당만 뒷다 나와. 그럼 내 인생은요, 재미없는 인생, 앵그리 엔딩이 되는 거예요. 바라기는 여러분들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나는 악역이다, 이거 꼭 기억하시고 내 인생의 주인공 하나님, 내 인생을 이끌어 가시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여 믿음 안에서 주님의 십자가 은혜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신학생이 목회 세미나에서 예, 곽선희 목사님한테 이제 질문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곽선희 목사님 아시나요? 그 지금 은퇴하신 원로 목사님인데 옛날 소망교회 담임 목사님이셨습니다. 소망교회 압구정동에 있는 장로교회에서 아주 유명한 교회예요. 옛날에 이명박 대통령께서 다니시던 교회, 장로님이셨던 교회. 그 이명박 대통령 되셨을 때 하도 매스컴에서 고소영, 고소영 막 그랬죠. 이명박 대통령이 그 인맥을 쓴다고 고, 고려대, 소, 소망교회 출신, 영, 영남 출신. 그만큼 이 소망교회가 굉장히 이, 굉장히 이 뭐지, 영향력 있는 교회예요. 그 교회 담임 목사님입니다. 근데 이 소망교회 이 곽선희 목사님은요, 와, 설교의 대가예요. 저도 목사지만 저도 이게 곽선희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요, 야, 저분은 어떻게 저런 지혜가 나올까? 말씀의 지혜가 너무나도 이게 깊으신 거예요. 명설교가로 유명하신 목사님이시죠. 근데 신학생이 이제 질문하는 거예요. 목사님 설교도 너무 잘하시고 늘 지혜로우신데 어떻게 교회를 이렇게 부흥하겠습니까? 그 이제 질문한 거예요. 교회 부흥의 비결을 물은 거예요. 그랬더니 곽선희 목사님이 하신 말씀, 첫째, 설교는 한 달에 한 번만 은혜 끼치면 된다. 그러니까 목사들이 중압감에 매주 은혜를 끼쳐야겠다라고 하는 그 강박관념이 있으니까 설교를 오히려 더 어렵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지 말고 한 달에 한 번만 은혜 끼치자라는 마음으로 하면 매주 은혜가 된다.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만 은혜 끼쳐야 된다, 끼치자라는 마음으로 설교를 준비해라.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교인들에게 칭의해라 그러는 거예요. 칭의, 의롭다 인정해 주라는 거예요. 교인들에게 아유, 그렇죠. 집사님 말씀이 옳습니다. 집사님이 의인입니다. 이러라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는 부흥한다. 옛날에 그런 책 있죠. 고래도 칭찬하면 춤을 춘다. 근데 여러분, 오늘 에스겔서 십팔 장의 말씀을 보면요, 그거는 그 영혼을 망하게 하는 겁니다. 교회는 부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은 죽는 거예요. 칭의가 아닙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내가 옳은 것이 아닙니다. 나는 악인입니다. 칭의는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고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칭함을 받아야지. 죄인들끼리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서로 옳다 옳다 칭의 칭의하다 보니까 서로 화가 나고, 나와 다르면 다 사탄이고 악인이고 멸망할 것들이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내 인생의 정답은 하나님이시다. 아멘이시죠? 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공입니다. 우리의 영이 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서는 나는 죄인이고 나는 악영인, 악인입니다. 악역을 감당하는 악인임을 인정하고 내가 죽어야 내 인생이 해피하다.
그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한번 따라서 볼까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나는 악하다. 이걸 늘 기억하셔서 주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나는 악역이다. 내가 죽어야 내 인생의 드라마가 해피하다. 이것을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절 말씀이죠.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악인이 만일 그가 행한 모든 죄에서 돌이켜 떠나 그 모든 율례를 지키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면 반드시 살고 죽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내가 악인임을 인정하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내가 죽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면요, 나는 삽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의 인생을 앵그리 엔딩에서 해피엔딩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내 마음의 방향성을 이젠 예수님께 맡기고, 내 인생의 본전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만 잃어버리지 않으면 내 인생은 언제든지 행복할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의 진리로 승리하시는 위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기셔야 돼요. 내 인생의 주인공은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악역인 거예요. 내가 죽어야 하나님이 내 인생을 축복의 길로 펼쳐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내 인생도 뭐야? 흥행하는 인생, 복된 인생, 하늘의 축복을 맺는 위대한 인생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